자, 네발기기 자세에서 발가락 끝을 세워줍니다. 그 상태에서 어깨 밑에 손목, 고관절 밑에 무릎을 하신 다음에 척추 중립을 만들어내세요. 턱 가볍게 당겨내고 등뼈가 펴지는 느낌, 복부 가볍게 조여냈습니다. 그 상태를 유지시켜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날개뼈 서로 사이가 이렇게 밑으로 움푹 패이지 않도록 밀어내 주시는 걸 계속 유지시켜 주셔야 됩니다. 뒷머리가 이렇게 내려가지 않도록 천장으로 쭉 당겨 올려주세요. 턱 가볍게 당겨내요. 지금 이렇게 중립을 만든 상태가 너무 불편한 느낌이 있으시면 안 되고 가볍게, 너무 세게 윽! 이 느낌이 아니라 가볍게 중립을 맞춰서 정렬을 맞춰냈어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쪽 무릎 1cm만 들어 올려서 복부 한번 써볼게요. 다운 마시고 둘, 다운, 셋, 다운, 넷. 어깨 무너지지 않아요. 다운. 양쪽 날개뼈 사이 거기가 움푹 패이지 않도록 꼭 만들어 주셔야 돼요. 다섯, 다운. 쉬었다가 이번에는 살짝 무릎 들어서 뒤로 한번 밀어내 보도록 할 거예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up! 오른다리를 뒤로 일단 갔어. 그 상태에서 손바닥을 쭉 가볍게 밀어내면서 날개뼈가 요렇게 살짝 움직이는 느낌. 근데 엉덩이를 올리면서 요렇게 스트레칭하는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 스트레칭을 해버리면은 전혀 우리가 해야만 하는 근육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 상태에서 날개뼈 딱 잡아내고 이렇게 힘 받아서 밀어내는 느낌. 아주 많이 안 갑니다. 살짝 다시 그대로 가지고 와서 다리 가지고 와서 딱 다시 밀어낸 상태 유지, 중립, 무릎 올려서 왼다리 뒤로 손바닥으로 밀어내. 내 엉덩이 뒤로 살살, 아주 살짝. 날개뼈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힘들다는 느낌이 있으실 수 있어요. 다시 그대로 가지고 와서 다운. 다시 and up. 하나 가지고 와서 다운. 마시고 내쉬는 숨에 up. 마시고 그대로 쭉 밀어내요. 마시고 내렸어요. 자, 발가락 세운 거 놔두시고 천천히 내려와서 그대로 엉덩이 뒤로 갑니다. 이 상태에서 너무 힘드시면은 어깨 막 위로 올리면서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가볍게 할 수 있는 만큼만. 어깨가 위로 올라가려고 한다? 그러면 그냥 거기서 멈추세요. 그리고 날개뼈 사이를 서로 사이를 쪼아, 쪼아. 서로 뒤에서 쪼아졌어. 그 상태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 내리기.
저는 이렇게 다 내려가지만 내려가지 않으실 거예요. 어깨, 양 어깨 사이를 쪼은 상태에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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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기 전에 거기서 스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내쉬는 숨에 양 날개뼈 뒤에서 쪼아요. 쪼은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내려가. 다시 마시고 가지고 왔다가 날개뼈 쪼아요. 뒤에서 그대로 와요. 다시 마시고 다시 날개뼈 서로 모아지는 느낌 그대로 가지고 와요. 다시 원래 자리대로 돌아왔어. 다시 척추 중립 만들어내고 발가락 세워냈어요. 턱 가볍게 당겨냈어요. 밀어내는 힘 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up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다리 뒤로 살짝 손바닥, 양손바닥으로 쭉 밀어내기. 많이 안 밀어내요. 다시 가지고 왔다가 다리 가지고 오고 다운 마시고 반대쪽 내쉬는 숨에 up 다시 마시고 뒷다리 밀어내고 마시고 다운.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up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밀어내 마시고 다운 반대쪽 마시고 내쉬는 숨에 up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밀어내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운. 날개뼈 뒤에서 모으고 내리세요. 마시고 날개뼈 뒤에서 모으고 다시 마시고 제자리. 턱 계속 당기세요. And 그대로 내리고 제자리. 다시 내 뒷머리가 너무 밑으로 떨어지지 않았는지 계속 확인해 주세요. 엉덩이 와서 쉬었다가.